미국 서부 개척 시대의 캘리포니아 황금 광산. 밤이 되자 광산 근처의 술집은 술과 카드놀이를 즐기려는 광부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많은 술집들 중에서도 특히 민이라는 이름의 아가씨가 일하고 있는 집은 언제나 손님으로 들끓었습니다.
자. 자, 우리 귀여운 아가씨 미니를 위해서 여러분 건배!
건배, 건배.
<laughs>
<laughs>
Drink, drink, blue eyes that are bright as stars when they're shining on me. Dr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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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lips that are red and sweet as the fruit on the tree. Here's a hope that those bright eyes will shine lovingly, longingly, soon into mine. May those lips that are red and sweet tonight with joy my own lips meet. Drink, drink, let the toast start. May young hearts never part. Dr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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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every true lover salute his sweetheart.
이곳 사람들이 민이라는 아가씨를 특별히 귀여워하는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유가 뭘까? 원래 민이라는 아가씨는 고아였습니다. 20년 전 긴 서부 개척의 길을 떠나던 어느 역마차에서 한 어린아이를 떨어뜨리고 갔는데 그 아기가 동네 사람들이 돌보는 가운데 잘 자라서 오늘날 미니가 된 것입니다.
<laughs> 미니, 너 오늘 보니까 역시 넌 다 컸구나. 네가 오늘 몇 살이지?
참.
이제 귀엽다기보다도 아름답구나, 미니.
아유, 그만해, 란스. 란스, 넌 나랑 같이 자란 동갑내기잖아. 마치 동네 아저씨들 같이 나한테 말하지 말라고, 알았어?
같은 동네 청년인 란스는 미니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날 저녁에도 은근히 미니에게 접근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 맞아, 미니.
우리는 같이 자란 동갑나기야. 우린 어렸을 때부터 서로 무척 좋아했지. 소꿉장난할 땐 넌 신랑 나는 각시. <laughs> 뭐 잊지 바뀌었나? 어쨌든 우린 말이야. 우린 미니 네가 16살 때인가? 맞지? 16살 때. 왜 결혼까지 생각했었잖아, 미니.
아, 뭐라고? <laughs> 벌써 망상 해수욕장에 가 있군.
아니야. 분명히 그랬다고. 아니야, 망상이 아니고 평택 아래 그 오산인가야, 오산. 너 오산하고 있어. 미니 네가 16살 때 넌 사랑에 빠질 뻔했다고. 그런데 말이야, 네가 너무 어리다고 동네 어른들이 말렸었지. 16은 사랑하기엔 너무 어리다 이랬다.
On the 16th, I loved her so, but she was too young to fall in love, and I was too young to know. We'd laugh and we'd sing and do the little thing that made my heart glow. But she was too young to fall in love, and I was too young to know. Why did I give my heart so fast? It never will happen again. But I was a mere lad of 16. I've aged a year since then. She was only 16, only 16, with eyes that would glow. But she was too young to fall in love, and I was too young to know.
이날 저녁 동네 청년 란스리는 많은 사람들이 보고 듣는 가운데에서 어떻게든지 미니와 자기의 사이를 단단하게 묶어둘 작정이었습니다.
<laughs> 동네 아저씨, 아줌마, 형님, 아우, 그리고 각종 강아지 여러분, 오늘 밤 미니와 저와의 결혼식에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이봐, 란스. 난 물만 마시고 취한 남자는 난생 처음 봤어. 아이.
그런데 이렇게 술집의 분위기가 화기애애질 무렵 이웃 동네 청년인 카스트로가 웬 낯선 사나이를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어이, 누구야?
나야, 나 란스. 이웃 마을에 사는 카스트로. 왜 잊었나? 눈이 이렇게 작고 가느다랗고 왼쪽 입술 위에 점이 하나 있는 사내. <laughs> 잘 봐, 기억 안 나나? 남들이 일명 여성의 가슴 속에 살아있는 완벽한 미남이라고 부르지. <laughs>
캐스트로 박, 너 말고 네 옆에 달고 온 녀석 말이야.
에?
뭐? 달고 왔다고? 내가?
그럼 묻어왔냐?
달고 오지도 묻어오지도 않았다. 내 발로 스스로 걸어왔다.
<laughs> 생기긴 도마뱀같이 생겨가지고 넌 이 마을에서 처음 보는 사람인데 너 부탁 같지만 사라져 주라.
술집 안의 분위기는 갑자기 이상해졌습니다.
난 덕 존스다. 한마디로 말해둔다. 내 권총을 울게 하지 말아다오. 권총은 두 번 울지 않는다. 부탁이다. 너희들이 진짜 자꾸 이러면은 내 유치원 때 성질이 나온다.
에이, 참게 떡 존스, 자넨 음악을 사랑하지 않나. <laughs> 아, 이봐 란스, 이 사람은 그냥 떡 존스라는 사람이야. 날더러 이 동네 술집을 안내해달라고 해서 그냥 데려왔을 뿐일세. 신경 쓰지 말라고. 미니씨, 떡 존스한테 술 좀 부탁해요.
그럴게요. 아, 란스, 넌 남을 너무 의심하는 게 탈이야. 덕 존스라는 이분 얼마나 믿음직하게 생기셨니? 눈썹도 짙고 말이야.
아니, 너 뭐라 그랬어, 미니 지금?
아, 조용히 해.
아가씨 이름이 민이라고? <laughs> 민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좀 크군 그래. <laughs> 자, 어쨌든 목 좀 축입시다.
어쩜 목소리도 멋지셔라. 자, 여기 있어요.
미니는 존스에게 생맥주 한 컵을 주었습니다. 그러자 떡 존스는 단숨에 마셔버리는 것이었습니다.
벌컥 벌컥 벌컥. 아가씨, 한 잔 더. 아니, 그 술동체 주셔. 여기 뭐 동동주 같은 건 없나?
어머나.
벌컥 벌컥 벌컥.
난 술을 저렇게 잘 마시는 남자는 처음 봤어. 정말 박력 있고 야성미가 철철 넘친다. 어쩜 저렇게 매력적일까?
미니는 떡 존스라는 낯선 사나이에게 이상하게도 이끌리기 시작했습니다. 한마디로 매력을 느낀 것이었습니다.
내 매력은 지울 수가 없네. 그대 매력은 잊을 수가 없네. 아름다운 순간이 정말 달콤했던 속삭임들, 즐거웠던 시절이 정말 우리 어린 그 시절 정말 그래.
미니가 낯선 산에 떡 존스에게 이끌리는 것 같자 미니를 마음에 두고 있던 란슬리는 은근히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란슬리는 미니가 평소에 남성적 매력이 넘치는 남자다운 남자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속으로 끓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니, 미니는 어떤 남자를 좋아하지?
남자다운 야성 있는 남자, 목소리가 좋은 남자, 거기에 약간의 지성을 지닌 남자, 용기 있는 남자.
두고 보자. 나도 야성과 용기를, 야성을 보여줄 테다. 어이구.
란슬리는 마치 원숭이처럼 이렇게 속으로 끓고 있을 바로 그때 밖에서부터 웬 청년 하나가 뛰어드는 것이었습니다.
큰일 났어요, 큰일.
야, 아니 너 뭐야? 큰일이라니.
우리 동네에 도둑이 들어왔다는데요. 그 녀석이 움직이는 곳에는 꼭 물건 하나씩이 없어진다고 그러네요. 글쎄, 이웃 동네에서 바로 아까 낮에 도둑을 맞았을 때인데요.
어머, 어떡해요?
그 도둑이 이번엔 우리 마을에 왔을 게 틀림없다니까요.
나 무서워요.
여러분, 긴장할 거 없습니다. 도둑? 아니, 강도도 아니고 사기꾼도 아니고 겨우 그 좀도둑을 무서워한단 말이야? 자,
란스는 평소보다 훨씬 힘있게 자리를 차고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도둑을 잡으러 갑시다.
란스, 나 카스트로박은 이웃 동네 사람이니까 같이 안 가도 되겠지?
무슨 소리야, 캐스로바. 넌 내 조수가 돼야 돼. 자, 빨리 가자고. 우린 용감했잖아. 그러니까 이번엔 진짜 용감하다는 걸 우리가 보여줘야 돼.
아, 진짜 갈 거예요, 란스.
그래, 미니. 미니, 기다려. 도둑을 잡아올 때까지. 여러분, 가자!
발걸음도 씩씩하게 란슬리는 동네 청년들을 이끌고 도둑을 잡으러 나섰습니다.
란스, 몸 조심해야 돼.
응, 알았어, 미니.
근데 도둑은 어디 있는 거야?
몰라. 어쨌든 가는 거야. 자, 가자!
란스 리와 동네 청년 일행이 모두 도둑을 찾으러 떠나가자 술집 안에는 미니와 낯선 사내 덕 존스 둘만 남았습니다.
어머나, 아이, 존스, 덕 존스 씨라고 하셨죠? 아, 그러고 보니까 당신하고 저하고 둘만 남았네요. <laughs>
그렇군요. 사실 전 어렸을 때부터 참 운이 좋은 사내였습니다. 미니라고 하셨던가, 아가씨?
네.
내 이 동네 저 동네 많이 다녀봤지만은 주로 밤에만 다녀서 그런지 아가씨 같은 미인은 처음 봤군 그래.
아, 밤에만 다니시다뇨?
아니요. 신경 쓸 거 없어. 아, 근데 모두들 도둑인지 뭔지를 잡으러 가고 집은 술집 안이 조용하니까 <laughs> 좀 이상하고. 미니, 우리 심심한데.
아우, 안 돼요. 아우, 그러면 안 돼요.
아니,
망측하게.
지금 내가 뭐라고 그랬어? 어?
심심한데 뭐야? 심심한데 우리 뽀뽀나 할까? 그러려고 그러셨죠?
에이, 무슨 소리. 그거 우리 이게 심심한데 달빛 아래 산책이나 하자고 그랬는데 무슨 소리를 그렇게.
아이, 난 또.
<clears throat> 자, 우리 달빛 아래 산책이나 하지 않겠어?
어머나, 아우, 낭만적이기도 하셔라. 좋아요.
자, 우리 함께 걸으십시다.
우리는 걸어갔지 달빛과 별빛 사이로 침묵이 이슬처럼 빛나는 사랑의 눈길로 하늘 가는 구름 따라 설레이는 바람 따라 우리들의 영원한 사랑을 위해 우리는 걸어갔지 달빛과 별빛 사이로.
존스와 미니는 밤길을 무드 있게 거닐었습니다.
저, 존스 씨?
왜 그러지, 미니?
<laughs> 저, 덕 존스 씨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계세요?
미니하고 똑같은 생각.
헉! 뭐라고요? 아, 몰라요. 망측해요. 아, 보기보다 은큼해. 아, 몰라, 몰라, 몰라.
아니, 왜 사나이 가슴을 치고 그러지?
지금 나랑 같은 생각하고 있었다고 그랬죠? 바로 이런 생각 말이에요.
In the dark, run away. In the dark, in the dark, run away. In the dark, you're leading me on. In everything You do, you try to, but I've heard about you for a long, long time. I'm a virgin gonna find that I'm not gonna fall for that same old line. I see through you like a window. As soon as you started, you're ready to go. I'm not the kind to have the time for you. 'Cause you kiss in the dark, run away, kiss in the dark, kiss in the dark.
존스와 미니는 밤길에서 짧은 포옹을 했습니다. 왠지 쑥스러워진 달님은 구름 뒤로 얼른 모습을 감췄고 그 덕분에 하늘은 온통 구름으로 뒤덮였습니다. 잠시 후.
Rain, rain, since you went away, oh rain, rain, beating down all day, oh rain, rain, never seen such rain, oh rain, rain, everything is rain. Lovers often fight, but that's not a quarrel. I'm making up will put it right, that's the moral. When we parted that night, you and I, did our hearts mean goodbye? So lovers separate and hurt one another. I leave it all to fate and then they discover they're alone, yet they still love the same. So they must start again. Rain, rain, since my love has gone, oh rain, rain.
아니나 다를까 하늘에서 아주 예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 존스 씨, 비가 내려요. 우리 그만 안으로 들어가요.
아니야, 난 지금 가야 돼.
가다니요? 어디요?
난 하루 이상 같은 동네에 머무를 수가 없다고. 자, 난 가야 됩니다. 지금 말이야, 이 동네에서 가장 부잣집이 어디지? 지금 빨리 좀 얘기 좀 해달라고.
그건 왜 물으세요?
아, 잔소리 말고 나한테 얘기를 해줘. 가장 부잣집이 어디냐고, 어?
존스의 얘기를 듣고 있던 미니는 빗물에 젖은 존스의 얼굴을 보고 갑자기 놀랐습니다. 덕 존스의 얼굴은 빗물에 씻겨지면서 처음 봤을 때와는 다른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었던 겁니다.
존스, 당신 얼굴이 왜 흰색에서 점점 검은색으로 변하고 있죠? 이상해요. 없던 상처 자국도 있고, 여기 좀 봐요.
아니야, 미니. <laughs> 난 사실 그 연극 배우다 분장을 하고 있었어. 아, 미니, 나 이만 갈게. 빨리 그 부잣집이나 가르쳐달라고, 어?
안 돼요. 비가 더욱 심하게 내리고 있잖아요.
덕 존스는 왠지 당황해하면서도 미니의 팔에 이끌려 다시 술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미니, 미니, 왠지 미니는 이 세상에서 가장 나를 사랑해줄 수 있는 것 같은 여자 같아. 이제 나의 생활을 청산하고 미니와 함께 어떤 새로운 삶을 추구해야 될 것 같아.
아, 존스, 얼굴이 너무 창백해요. 이리 와서 젖은 옷을 말리세요. 그리고 술 한 잔 더 드릴까요?
미니는 덕 존스의 태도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면서도 존스의 젖은 옷을 닦아주고 술을 한 잔 권했습니다. 그러고 있을 때 밖에서 여러 사람의 소리와 함께 말발굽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도둑을 찾으러 갔던 란스 리와 동네 청년들 일행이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란스가 돌아오나 보죠? 비가 오니까요.
그런데 말발굽 소리가 그친 뒤에도 사람들은 술집 안으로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잠시 후 밖에서는 이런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덕 존스! 덕 존스는 포위됐다. 달아날 생각은 마라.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드디어, 드디어 올 때가 왔구나.
미니! 미니 무사해!
네!
너와 함께 있는 이 녀석 말이야. 덕 존스인가 뭔가 하는 녀석은 라마레스라는 본명을 가진 도둑이야. 도둑 중에서도 이 마을 저 마을 안 뒤지는 일이 없는 전국적 도둑이야.
그럴 수가.
존스! 덕 존스! 항복해라. 아니, 라마레스! 이 좀도둑 녀석아! 이제는 훔칠 걸 다 훔치고 내 애인 미니까지 훔치는 거야!
드디어, 드디어 올 때가 왔구나.
존스, 란스의 저 말이 사실인가요?
그만, 그만, 그만!
대답 못하는 거 보니까 사실이군요.
그래. 하지만 미니, 오늘 밤 미니를 사랑하면서부터 내 생활은 청산해야겠어. 너를 알고부터 난 모든 것을 청산했었어. 그리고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려고 했단 말이야.
뭐라고요? 그런 사람이면서도 뻔뻔하게 말을 잘하시는군요. 어둠 속에서 날 포옹까지 하고 속으로는 뽀뽀까지 하려고 그랬었죠. 이 아까!
분명히, 분명히 얘기하자. 그건 네가 먼저 그러려고 했던 거야. 나는 그럴 생각이 없었어.
뭐라고요? 아, 자존심 상해. 나가요, 나가요!
미니는 홧김에 덕 존스를 문 밖으로 떠밀었습니다. 순간 비명과 함께 존스는 쓰러졌습니다.
존스! 존스!
미니는 얼른 달려나갔습니다. 덕 존스는 란스 리의 일행 중 누군가가 쏜 총알을 오른팔에 맞고 피를 흘리고 쓰러졌던 것입니다.
존스.
미니, 미니 무사해?
난 무사해요.
다행이야.
하지만 내가 홧김에 밀어버리는 바람에 그만 존스 씨가 총에 맞고 말았어요.
아, 그걸 모르고 우린 저 덕준수가 그냥 뒤쳐서 도망가려고 하는 건 줄 알고 무조건 총을 쐈는데.
어서 옮겨서 치료를 하고 봐야죠.
그래.
란스는 엉겁결에 존스를 업었습니다.
와, 아이고, 허리야. 이 녀석 굉장히 많이 먹나 보지, 굉장히.
어서 가요, 란스.
응, 알았어.
란스는 덕 존스를 업고 달렸습니다. 의사가 있는 곳까지 달렸습니다. 며칠 뒤 란스 일행의 총을 맞은 도둑 덕 존스는 완쾌돼서 정식 재판을 받기 위해 도시로 가게 되었습니다.
미니, 난 미니처럼 좋은 아가씨를 만난 걸 추억으로 생각할 거야. 도둑생활 10년 만에 미니처럼 아름다운 아가씨는 처음 봤어. 이제 도둑생활을 청산하게 됐지만 여한이 없어.
뭐야, 덕준수? 아니, 안 그러면 계속 도둑 생활을 하겠다는 거야, 뭐야?
아우, 란스, 떠나는 사람한테 왜 그렇게 거칠게 대하는 거야? 존스 씨, 건강하고 무사하길 빌어요. 죄의 대가는 많이 받았으니까 곧 풀려날 거예요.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란 말은 않겠어. 하지만 기다려줬으면 좋겠어.
기다릴게요. 존스, 안녕.
아니, 미니, 아니, 이런, 잘가, 덕준수, 다시 오지 마! 영원히, 안녕!
미니를 사랑하는 란스 리는 덕 존스가 영영 이 마을에 돌아오질 않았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미니는 이미 존스에게 마음을 빼앗겨버린 뒤였습니다. 그런 걸 보면 역시 덕 존스는 도둑의 소질이 있는 사나이였습니다. 서부 아가씨 미니의 마음을 그는 가장 마지막으로 훔쳤으니까요.
이렇게 비가 오는 밤이면은 난 존스 씨 생각이 자꾸 나는 걸 어떡해.
너무나 사랑했기에, 너무나 사랑했기에 마음의 상처 잊을 길 없어. 빗소리도 흐느끼며 너무나 사랑했기에, 너무나 사랑했기에 마음의 상처 잊을 길 없소. 이 소리도 흐느끼네.
미니가 떠나간 도둑 존스만을 그리워하고 있는 한 란스는 어쩔 수 없이 사랑의 열병을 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여자들은 가끔 엉뚱한 남자를 사랑하는 바보 같은 버릇이 있단 말이야. 이럴 때 말이야. 나 란스를 사랑해버리면 이 팝 개그 드라마가 깨끗하게 해피엔딩으로 끝날 텐데. 대체 미니는 왜 존스만 좋아할까? 정말 여자의 마음을 알 수가 없구나.
당신의 마음속은 정말로 알 수 없어. 언제는 보고 싶어 미칠 것 같아 하고 언제는 보기조차 싫다고 왜 그러지. 가까이 하려고.
외로운 사나이 란스는 그 뒤로 10년이고 20년이고 미니의 마음이 돌아서길 기다렸다가 결국 나이 50에 장가를 들었다는 설도 있고 끝내 총각으로 늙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팝개그드라마 오늘은 98번째 시간으로 존 루터롱 원작 서부의 아가씨를 보내드렸습니다. 음악 원승 윤소라, 연출 김기덕이었습니다.
까뜨리네트 여름 신상품.